안녕하세요. 제가 마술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카드 마술 하나 가르쳐 줄 건데, 자, 이 뒷 모양이 전부 다 빨간색이죠. 빨간색. 근데 제가 이럴 때는 어, 왜 이렇게 이게, 이게 흔들리지 카메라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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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자, 아무 데서나 하나 찍어 보세요 하면은, 자, 상대방이 하나를 찍어요. 그럼 이거요. 자, 요거를 고르셨어요. 상대방이. 어, 어, 뭐가 나왔어요? 어, 어, 크로바 에이스가 나왔어요. 크로바 에이스. 크로바 에이스를 제일 위에 있고, 자, A, 이거 똑같은 빨간색이고, 크로바 에이스. 자, 상대방의 고른 카드를 놓고 중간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중간에 넣었어요. 그런데 제가 안 보고도 찾을 수 있어요. 볼까요? 아까 크로바 에이스, 크로바 에이스, 크로바, 어? 이거 뭐지? 파란색이, 파란색이 한 장 있네? 자, 파란색이 한 장 있는데 이렇게 놓고, 자, 이게 크로바 에이스인지 크로바 에이스인지 한번 볼게요. 저저저저저저저저전 우와, 크로바 에이스네요. 크로바 에이스. 자, 그러면 이게 뭐라 그랬어요? 크로바 에이스. 어우, 근데 어, 이거 바뀌었다. 아까 빨간색이었는데. 그러면 제가 다시 이렇게 쳐볼 테니까 아무 데서나 스톱 한번 해보세요. 스톱 하면은 상대방이 스톱한 건데, 자, 고른 카드가 K 다이아몬드, K 다이아몬드. 자, 여기에는 자, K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여기가 뭐냐면은 K 다이아몬드. <laughs> 와, 이거 더, 더 신기하네. K 다이아몬드가, 어, 근데 이게 크로바 에이스였는데, 어, 하는 방법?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clears throat> 하는 방법. 음, 가만히 있어 보세요. 자, K 다이아몬드가 없기는 왜 없어요? 여기 하나 있지요. 똑같은 게. 어, 어, 진짜로 없다. 아, K 다이아몬드. 어. 똑같은 K 다이아몬드를 준비하시는데 하나는 빨간색이고 하나는 파란색이에요. 어. 자, 파란색이고, 음, 어, 이, 이, 이걸 더 리얼하게 하려면은 각 속에다가 이렇게 요거 빨간색 다이아몬드하고 파란색 이렇게 놓고 각 속에다가 넣어놨다가 각 속에다 이렇게 빼가지고 하면은 더 리얼해요. 근데 뭐 그것까지는 뭐 알아서 하시고요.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자, 요 맨 뒤에 거 K 다이아몬드, 파란색 K 다이아몬드예요. 자, 상대방한테 펴보라 그럴 때 이 파란 거 안 보이게끔, 맨 밑에 거 안 보이게끔만 이렇게 해서 하나 골라보세요 하면 하나 골랐어요. 자, 하나 고르게 되면은 상대방을 골라서 어, 칠 다이아몬드를 골랐네요 해놓고, 자, 칠 다이아몬드 기억하세요. 뒤에는 빨간색이요. 칠 다이아몬드 반을 접어가지고 반을 딱 놓으면은, 자, 제가 안 보고도 해볼게요 해서 쫙 펴보이면 파란색에 있, 있어요. 파란, 어, 이게 칠 다이아몬드. 근데 요, 요걸 해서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상태에서. 근데 사실은 이게 칠 다이아몬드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서 두 장을 딱 띄어요. 두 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때 하나, 두 장. 딱 띄어서, 딱 띄어서, 이렇게 두 장. 딱 띄어가지고, 요거, 요게 기술이에요, 요게. 음, 음, 요걸 보여, 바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자, 자, 따닥 바로 띄어가지고, 자, 칠 다이아몬드예요. 요렇게 하는 게 기술이에요. 어, 칠 다이아몬드예요. 와, 근데 파란색이 칠 다이아몬드가 됐다는 게 요게 신-, 한번 신기하고, 그리고 내려놓기에 해서 남들은 칠 다이아몬드인 줄 아는데 사실은 칠 다이아몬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맨 밑에가 똑같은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똑같은 카드가 있는데 요걸 할 때 위에 것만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무 데서나 수톱 한번 해보세요. 수톱 하면은 아, 상대방이 수톱한 자리에 요걸 확인을 시켜줘요. 이건 아무래도 밑에 있어도 아무 데서나 수톱해도 수톱 한번 해보세요. 수톱 하면 이거예요. <laughs> 자, 요것도 약간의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아무 데서나 수톱 한번, 수톱 하면 요게 K 다이아몬드에서, 자, K 다이아몬드인데 아까 이, 이게 K 다이아몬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것도 없어요. 자, 이게 과연 금방 수톱했던 K 다이아몬드가 됐어요. 두 번째 신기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 이해가 가시죠? 이해가 안 가시면 <laughs> 영상을 자주 보세요. 그러면 이해가 가요. 감사합니다.